안녕하십니까. IOLC의 배주식입니다. 지난번 세미나에 이어서 PCB 설계 기초 세미나에 관련돼서 두 번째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순서를 보면 서론, 첫 번째 서론적으로 이야기할 것들 이야기 드리고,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배선에 관련된 부분과 gerber data 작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제조 의뢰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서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번 세미나를 할 때마다 방향을 말씀을 드리고 세미나에 대한 걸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오늘 하는 세미나의 방향은 기존의 설계에서 발전되어지고 있는 신호 속도에 의해서 여러가지 기술적인 작업 방법의 내용을 좀 알아보겠다는 취지입니다. 그리고 항목별로는 배선이 있고 gerber data 작성이 있고 제조를 했을 때 이제 의뢰를 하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알아볼 텐데요. 일단 배선에서는 임피던스 매칭을 해야 되는 Hi-speed 설계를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사례를 좀 소개하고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gerber data를 작성할 때의 유의사항, 그리고 완료 데이터를 제조사에다가 그 데이터를 전달할 때 필요한 사항을 알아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도 마찬가지로 설계에 대한 어떤 부분, 배선이나 gerber data나 제조 데이터의 그 완성된 어떤 데이터 전달 사항에 있어서 어떻게 어떻게 한다는 거 하나하나를 배우겠다라는 것보다는 너무나 많은 사례 중에서 시간이 좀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일정 부분을 발췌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쪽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세미나라고 하는 거는 이 앞선 세미나에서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어떤 설명을 하는데 모든 설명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시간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는 세미나 내용 말고도 또 있는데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세세한 어떤 이론적인 설명까지 곁들인다기보다는 그런 부분들은 좀 어느 정도 알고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적인 부분을 발췌해서 설명을 좀 드린다라는 걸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배선부터 세미나를 진행하겠습니다. 배선에는 여러가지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배선을 하는 방법, 배선 하나하나를 어떻게 연결해라 이런 내용들보다는 고속신호로 속도가 빨라지면서 보드들이 어떤 부분들의 특정된 부분들을 잘 알고서 진행해야 되는지 그런 식으로 좀 일부분을 발췌해서 세미나를 한다고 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속 신호에서 외층과 내층 배선의 속도 차이가 난다라는 부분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신호가 점점 빨라지다 보면 외층과 내층이 PCB의 유전율과 간격, 아니면 뭐 배선폭도 당연히 포함되겠지만 그런 것들에 따라서 전송 속도를 다르게 전송 속도가 나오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 설명을 좀 보시면 그림에서 파란색 부분이 외층입니다. component 면이고 회색 부분이 이너 5층, 저희가 설계했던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발췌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너 5층으로 들어가는 설계인데요. 같은 뭐 신호고 같은 배선이 처리가 됐지만 파란색은 외층에서 배선이 되었고 회색은 내층에서 배선이 되었는데 1mm당 아래와 같은 전송 속도가 납니다. 주파수 속도와 PCB 적층 구조에 따라서 물론 속도는 달라지지만 현재 이 신호는 FPGA로 가는 뭐 clock 신호였는데 100MHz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 도표와 같이 1mm당 외층으로 연결된 것은 pico 단위로, 여기 나노 단위지만 pico 단위로 환산을 하면 5.8 pico 정도, 5.8 picosec 정도의 전송 속도를 가지고 내층으로 가는 경우에는 7 picosec 정도를 가집니다. 요걸 보면 요건 이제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툴을 보고 찍으면 이 신호가 어느 정도의 속도를 가진지 나오는데, 요것만 봤을 때는 외층이 속도가 더 빠르고 내층은 속도가 느리구나. 왜냐하면 아래 위층의 PCB의 유전율이나 어떤 다른 성질들에 의해서 속도가 더 느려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장을 보시면 연결해서 유전율과 적층 구조에 따라서 외층과 내층의 신호 전송 속도가 달라집니다. 일반적인 설계에서는 배선의 길이를, 그러니까 속도, 전송 속도를 동일하게 맞추기 위해서, skew를 맞추기 위해서는 길이만 그냥 같게 그렇게 처리를 해왔습니다만, 이렇게 시뮬레이션 분석 자료를 토대로 보면 상호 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는 동일한 길이라 하더라도 외층과 내층으로 처리된 배선에 따라서, 그러니까 같은 하나의 배선이 있고 하나의 배선이 있다고 하면 두 종류의 배선이 A라는 거는 component 면으로 한 70%를 가고 B라는 네트는 그 내층으로 한 70%를 갔다고 하면 우리가 액면으로 봤을 때는 길이가 동일하지만 실질적으로 외층으로 처리가 많이 된 A라는 신호가 속도가 빨라진다. 이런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아래는 그 예제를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건데, 주파수는 100MHz일 때 신호명이 보기 좋게 CLKA, CLKB 두 종류를 가지고 설계를 했다고 가정을 하면 CLKA는 외층으로만 100mm, CLKB는 내층으로만 100mm 그렇게 배선을 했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내층 속도가 1mm당 5.89 picosec, 외층으로 했을 때는 7 picosec가 걸렸으니까 실제 길이는 동일하게 맞추었어도 전체를 계산을 하면 118 picosec의 전송속도 차이가 난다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 당연히 내층 배선이 via 없이 내층으로 접속될 수 없기 때문에 via까지 포함이 된다고 하면 신호 뭐 CLK 신호가 외층으로 via 없이 100mm, CLKB는 내층에 포함해서 via 포함해서 내층으로 100mm라고 하면 통상적으로 via가 하나당 뭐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만 도금이나 via 크기나 종류에 따라 많이 다릅니다. 근데 대략적으로 100에서 한 200 picosec 정도를 잡아먹습니다. 그렇다면 via가 두 개 정도 더 발생이 됐다고 하면 중간 정도에서 150 치고 300 pico에다가 기본적으로 118 pico 하면 418 picosec의 전송속도 차이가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예전에는 관심 갖지 않고 그냥 길이만 맞으면 됐다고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400 picosec 정도의 delay 차이를 우리는 가지고 설계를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에 속도가 빨라지고 배선 신호선 간의 delay margin이라는 부분이 뭐 수백 pico 이내로 맞춰라 라고 했다면 벌써 이것만 해도 대략 500 pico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우리는 길이를 맞췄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맞아지지 않은 잘못된 설계가 된 거죠. 여러분들이 이걸 감안해서 아, 이렇게 길이가 차이가 날 수가 있겠구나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사례를 이제 보면 via 없이 배선을 처리해야 되는 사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들이 많은데 통상적으로 이제 USB나 SATA나 이더넷 신호들을 뭐 그림과 같이 via 없이 외층으로만 배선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USB나 SATA나 뭐 이더넷 포트가 꼭 via 없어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니지만 좀 경우에 따라서 보드의 상황에 따라서 via 없이 외층에서 외층으로 바로 연결해 달라라고 하는 경우가 있을 때 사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완벽하게 아주 가까운 사례를 보여드릴 수도 있겠지만 뭐 여기는 조금 간격도 길이도 조금 멀고 주변에 컨덴서라든지 뭐 다른 어떤 커넥터들도 좀 붙어 있지만 뭐 현재 동작이 아주 잘 되는 보드를 제가 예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림을 보면 지난번 세미나, 저 회로도 세미나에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회로도에 이런 식으로 이더넷 그 신호에 대해서 recommend를 적어 놓은 것을 제가 예제로 같이 좀 넣어드렸습니다. 그때 설명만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뭐 이더넷 그 layer guide를 써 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5mm 이내로 뭐 7mm 이내로 5mm 이내로 뭐 pair로 해야 되고 100옴을 맞춰야 되고 이런 어떤 recommend 된 사례가 있고, 물론 이 여기에 설계되어 있는 거에 대한 사례는 아니지만 가급적이면 이런 사례도 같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도 개발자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떤 보드에서는 외층으로 비아 없이 꼭 해야 되는 게 있는가 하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는 경우에는 이런 멘트를 안 달아도 되겠죠. 그러나 이런 경우에는 비아 없이 배선을 하고 페어 간의 길이 차이는 얼마 이내로 놨으면 좋겠고 이런 내용들을 써놓은 걸 저희가 한번 예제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에 그림은 뭐 여기 회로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같은 이더넷 포트, USB 포트인데 USB로 해서 그 비아 없이 배선을 처리했던 부분입니다. 여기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배선이 처리가 되고 여기에는 마지막까지도 길이를 동일하게 맞추기 위해서 배선을 이렇게 꼬아 놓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사례가 있고요. 또 다음 사례로는 이제 SATA 커넥터 쪽으로 연결되는 건데, 보통 SATA 커넥터가 이제 뭐 많이 쓰는 분들은 많이 쓰지만 또 잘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SATA 보드, SATA 같은 경우에 신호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HDD 쪽에 이제 케이블 뭐 25핀짜리 케이블을 이용해서 배선을 처리를 했지만 최근에 이제 속도들이 점점 높아지니까 이런 SATA 신호들이 나오는 거죠. differential pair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의 버스들을 압축시켜서 전송 속도를 높이고 외부의 어떤 신호에 좀 강하게 처리되게 하기 위해서 SATA 신호가 이렇게 요즘에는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게 파란색 같은 경우가 외층으로 처리가 되는 것이고 빨간색 같은 경우가 solder 측, 맨 밑에 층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 비아를 사용하지 않고 외층으로 신호가 처리된 부분이 있는가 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BGA 같은 부분에서 신호가 나올 때는 여기에서 그림상에는 뭐 주변에 네트가 하나도 없지만 실제 현재 그림은 SATA 배선 이외에 뭐 많은 배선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설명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주변의 배선들을 다 삭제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 안쪽에서 배선이 처리되어서 나와져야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비아를 처리를 해야겠죠. 그죠? 첫 번째는 비아를 처리를 해서 나왔지만 나온 그 이후부터의 배선에서는 비아 없이 끝까지 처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보드도 SATA 부분이 전혀 문제없이 동작되는 보드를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 파란색도 그렇고 빨간색도 그렇고 이렇게 주변 중간에 커넥터를 통과하고 있는 부분이 배선이 약간씩 꼬여 있습니다. 요거는 이쪽 편에 있는 신호선하고 요 꼬여져 있는 신호선의 길이가 동일하게 맞춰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길이를 맞추기 위해서 선을 꼬아서 처리를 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배선을 이렇게 differential pair 배선을 처리를 할 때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신호 길이가 동일해야 되는 부분을 염두에 두셔서 길이가 혹시 맞지 않는다고 하면 끝부분에 살짝 꼬아서 길이를 좀 늘려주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사례는 뭐 RJ45 주로 많이 쓰고 있죠. RJ45 커넥터 쪽으로 이제 외부로 이제 통신 포트를 나갈 때 differential pair로 처리가 많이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보면 여기 trans 쪽, 트랜스포머 쪽이 있고 그 1차 측 다음에 넘어온 2차 측입니다. 이 2차 측에서 via 없이 배선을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있는 여기 그림은 배선을 좀 이렇게 꼬아서 들어갔죠. 이유는 아래쪽 배선이 길이가 좀 더 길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처리가 될 경우에 위에 배선과 아래쪽 배선이 맞닿아 있는 게 길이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면 그 differential pair의 위상차가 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의 위상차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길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한번 돌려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고, RJ45에서의 또 키포인트는 via 없이 배선을 처리하는 것도 또 중요한데 1차 측과 2차 측 이게 넘어오는 게 트랜스포머를 통과해서 이렇게 넘어오다 보면 1차 측 부분하고 2차 측 부분은 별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 주변에 지금 검정색으로 보이는 부분을 보고 계시겠지만 이건 전층이 다 동박이 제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여기에 만약에 내층에 뭐 VC나 그라운드 같은 것들이 감싸져 있다고 하면 핀을 삥 둘러서 그라운드나 VC가 shield 되어 있는 현상을, shield 되어 있는 것 같은 현상을 이제 효과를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그 1차 측에 있는 이 보드 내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어떤 노이즈 성분이나 불필요한 신호 성분이 이 2차 측에 있는 핀 쪽에 감싸져지면서 신호를 전달하거나 전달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RJ45 같이 외부로 통신 포트 길게 뭔가 전달이 되는 이런 RJ45 커넥터를 쓴다라고 할 때는 가급적이면 내층 전체의 동박을 제거해 줌으로써 자기의 신호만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를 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제는 clock 배선 사례를 이야기하는데, 그 앞선 1차 세미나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최근에는 그 보드가 복잡해지고 고속 신호들이 많아지다 보면 각 IC들의 clock 동기를 맞추기 위해서 clock driver를 사용하는, clock buffer driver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례를 한번 제가 실제 그림으로 좀 보여드렸는데요. clock buffer를 사용할 경우에는 아래 것 같이 보통은 이제 기본 동기가 되는 oscillator라든지 이런 게 있을 것이고요. 그게 인가가 돼서 clock driver 버퍼를 통해서 clock이 뭐 같은 주파수로 분배가 되거나 아니면 뭐 또 주파수가 증폭되거나 이렇게 다운되거나 해서 분배를 할 수 있는 IC들이 많은데, 자, 여기서는 이제 zero delay buffer를 사용한 예제입니다.
그 oscillator로 기준 clock이 들어가고 나머지 바깥으로 여러가지 clock 종류의 clock이 이제 주파수는 동일하지만 net명이 다른 clock들이 한 5가지 정도 바깥으로 이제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clock drive, 이제 clock 버퍼를 사용할 때는 아무래도 이 모든 IC들, 이 보드에서 돌아가고자 하는 여러 종류의 IC들의 기준 clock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IC를 가급적 넣어주고 있는 IC들의 중간 정도의 배치를 해서 길이들이 비슷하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약간의 차이가 되면 조금씩만 배선을 꼬을 수 있게끔 배치도 좀 잘 해야 된다라고 지난 세미나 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배선을 보시면 이 clock 버퍼 아랫단으로는 사용되고 있는 이런 clock들이 지나가지 않고 바깥으로 다 뻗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배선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아랫면에는 가급적이면 그라운드를 동박을 처리를 해서 보강비아를 이렇게 뚫어줌으로써 노이즈가 아무래도 이게 clock이 계속 동기되면서 발진을 하니까 그런 부분을 제거할 수 있게끔 처리를 해주는 것도 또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는 지금 배선을 최대한 옮긴 거라고 한 게 요만큼인데, 물론 동작이 잘 되는 보드의 예제입니다. 저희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부품 칩들, 그 댐핑 저항들, serial termination 저항이 달려있는 밑바닥까지도 배선을 다 치웠으면 좋겠는데 여기 몇 가닥씩 지나가고 있죠. 상단하고 하단에. 근데 이것마저 치우기에 너무 어렵다라면 최소한 여기까지는 오케이인데 이 부품 밑바닥 쪽으로는 지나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그라운드 처리를 하고 보강비아를 뚫어야 되는 자리인데 여기에 배선들이 지나간다면 비록 내층이라고 하지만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clock 버퍼에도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여기서 발생되는 어떤 clock의 어떤 발진에 의해서 지나가는 신호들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포인트는 첫 번째는 이 부품 밑바닥에 그라운드 동박을 처리해서 비아를 뚫어준다. 그리고 배선이 지나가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서 발생되는 clock들은 이 부품의 바깥쪽으로 해서 출발을 한다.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는다. 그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례는 예전에 과거에서는 그 clock들을 이렇게 어디 다른 쪽으로 이렇게 분배를 해주거나 전달을 할 때 보면 꼭 그라운드 동박으로 shield를 해줬습니다. Shielding을 해서 외부의 노이즈를 제거를 하고 또 외부로 나가는 clock의 어떤 펄스 부분을 차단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시키기 위해서 그라운드 배선으로 이렇게 shielding을 했었습니다. 여기 예제는 뭐 크게 네 가지 종류의 clock이 동시에 BGA에서 나와서 어떤 부품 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제가 포인트를 잡아서 그림을 예시를 했는데요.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clock 하나하나당 그라운드 배선으로 shield를 다 처리해 놨습니다. 근데 보통은 clock이라고 하면 shield를 처리를 할 때 배선 shield 되어 있는 그 ground shield는 15mm 이내에 15mm 길이 15mm 이내에 그라운드랑 연결되는 보강 via를 하나씩 뚫어줄 경우에는 그 shield 되어 있는 그라운드 배선이 노이즈를 제거하거나 차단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통상적으로 이게 룰인데, 그런데 현재 여기에 배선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라운드 보강 via를 충분히 뚫어주지를 못했어요. 배선을 그 그라운드 배선을 clock에다가 감싸주는 것까지는 됐는데 감싸만 주고 보강 via들을 뚫어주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 되느냐? 그라운드를 처리해 줌으로써 shield를 해줌으로써 외부로부터 막아내고 안으로부터 바깥으로 나가는 것들도 막아주는 역할을 하려고 한 건데, 이런 식으로 그라운드를 제대로 뚫어주지 않고 노이즈를 빨리빨리 뺄 수 있는 부분의 역할을 좀 제대로 만들어 놓지 않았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이거는 ground shield가 노이즈 보강용이 아니라 노이즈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충분한 어떤 그라운드 보강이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그 다음 장 그림을 보시면 앞선 그림에서 그 상태 그대로에서 ground shield 된 부분만 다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물론 제가 예시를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긴 했지만 clock 배선이 지금 네 가닥인데 clock 배선의 길이도 지금 맞춘 상태고요. 그리고 중간에 shield를 하느니 차라리 ground shield를 제거를 해서 clock과 clock 사이의 간격을 충분히 이격시켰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아무것도 없는 동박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 가장 절연이 제일 잘 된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서로 영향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차폐 효과가 제일 크다고 봅니다. 물론 ground shield를 해서 그라운드 보강을 많이 했다면은 뭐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현재 보드들, 현 시점에서의 현재 그 최근에 사용되고 있는 보드들은 그렇게 일일이 shield를 처리하기는 clock들이 너무 많습니다. 고속 신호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방법론적으로 shield를 다 해서 정확하게 보강을 하지 못할 바에는 배선과 배선 간의 간격을 이격시켜 주면서 shield를 처리 안 하는 게 더 낫더라 라는 부분이 이제 결과로 실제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배선되어 있는 거는 마음 같아서는 좀 더 떨어뜨리고 좀 더 배선 간 간격을 이격시켜서 좀 더 그 노이즈 차폐를 할 수 있는 그 공간을 확보하고 싶지만 일단 예제를 좀 요렇게만 드렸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가능하다면 더 떨어뜨려주면 더 좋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shield를 제거해서 차라리 간격을 떨어뜨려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는 중요한 부분이 주변의 다른 신호들이 근접해서 배선이 되면 안 되겠죠. 여기 그림과 같이 주변에 clock 위에 배선들이 처리가 되지 않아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shield를 처리하지 않았을 때 차라리 어정쩡한 shield보다는 낫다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clock에 관련된 거나 뭐 비하 처리하지 않는 배선들에 대한 예제를 이제 봤는데요. 이제는 이제 뭐 pair line들에 대해서 사례를 좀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high speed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 pair line들입니다. Differential pair line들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하나의 쌍으로 이루어진 배선으로서 여러 개의 신호들을 하나로 압축해서 전달하는 어떤 신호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예전 같으면 뭐 예를 들어서 그 어드레스를 뭐 0부터 7까지 8개의 net로 연결을 했다고 하면 그걸 어떤 IC를 통과해서 압축을 시켜서 differential pair 딱 두 라인으로 그 0부터 7까지의 비트를 다 압축해서 하나로 뭉친 다음에 보내서 반대편에서 받은 신호를 다시 풀어서 내가 원하는 0부터 7까지의 비트를 사용하는 그런 부분의 매개체가 되는데요. 이렇게 pair line을 쓰는 이유는 좀 전에 말한 대로 어떤 공간적인 부분과 압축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심플해지는 것과 또 플러스로 해서 외부의 노이즈의 충격에 의해서 좀 강하다. 이건 뭐냐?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한 쌍으로 되면서 플러스 쪽에서 노이즈를 받아서 충격을 가해지면 마이너스 쪽이 같이 밀려나가면서 그 충격에 대한 차이를 플러스 마이너스 상호 위상차에 의해서 상쇄시키는, 뭐 설명을 좀 말하기 더 하려면은 좀 깊어지는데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호 전달의 임무를 주로 수행을 하는데 최근과 같이 고속 신호의 보드에서는 pair line들을 많이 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pair line을 하게 되면 예전에 그 일반 single line에서 보낼 수 있는 주파수의 속도의 한계가 있다고 하면 pair line은 최근에는 뭐 기가 대역도 종종 볼 수가 있을 건데요. 그만큼 속도를 빨리 보낼 수가 있다는 장점도 있죠. 현재 아래 그림은 이제 임피던스 매칭을 이제 100옴으로 처리를 해서 배선한 사례였고요. 그리고 pair line에 플러스 마이너스 상호 길이의 skew를 맞춘 사례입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좌측은 우측은 좀 더 깊이 꼬아서 올라감으로 해서 길이를 맞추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것 말고 또 다른 예를 보면 앞서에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짧은 구간의 길이를 배선을 보면 이쪽 우측은 한 번에 쭉 배선을 꼬은 거 없이 처리를 했는데 좌측은 길이를 막 꼬았습니다. 왜냐하면 거리가 좀 가깝게 배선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좌우 플러스 마이너스 배선 간격이 동일하게 해주기 위해서 배선들을 이렇게 꼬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동작이 잘 되는 보드의 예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과 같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한 쌍으로 연결되는 그 differential pair는 가급적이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길이가 동일해졌으면 좋겠다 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요. 아마도 이런 differential pair는 한 수백 메가헤르츠 대역부터 기가헤르츠 대역까지 사용을 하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길이의 차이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pair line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앞서 설명도 잠깐 했지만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하나의 쌍으로 이루어진 배선이기 때문에 그 differential pair의 특성상 외부에도 노이즈가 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 노이즈에 좀 강합니다. 그래서 노이즈가 들어올 어떤 충격에 의한 부분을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서로 같이 움직이면서 상쇄를 시켜서 내가 원래 전달하고자 했던 그 압축된 신호에 대한 부분이 정상적으로 좀 전달이 잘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성분이 pair line인데, 아무래도 pair line이 고속 신호이기 때문에 pair line을 처리할 때 유의사항은 주변의 다른 일반 배선과의 이격이 꼭 필수적이다. 그림과 같이 첫 번째 그림에서 보듯이 pair line 주변에 일반 신호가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 이제 인접된 신호에 differential pair의 고속 신호의 어떤 영향을 받아서 인접된 신호가 원하지 않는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호가 보통 디지털 신호는 0이냐 1이냐 이렇게 되는데 0이기를 원했던 때에 differential pair 신호가 동작을 하면 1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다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아래 그림과 같이 주변에 있는 신호를 충분히 이격을 시켜줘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격의 기준은 얼마냐? 통상적으로 differential pair가 한 쌍인데 그 한 쌍이 여기 첫 번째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한 쌍의 전체 길이가 W라고 하면 그 W 길이의 2배 정도, 2W 정도의 간격을 떨어뜨려 주는 게 효과적이다. 물론 더 많이 떨어뜨려 주면 좋지만 최소 그 정도는 떨어뜨려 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건 배선을 할 때 마냥 떨어뜨리라고 하면 너무 힘드니까 최소한 기준은 2배 이상 정도 떨어뜨려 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그림은 그 이상을 좀 떨어뜨렸죠. 간격이 저 주변에 배선이 없기 때문에 충분한 간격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서 제가 2배 이상은 떨어뜨린 사례입니다.
그 페어들이 그런 게 있으면 이제 버스 같은 경우에 우리가 고속신호에서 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여기 우측 하단의 그림과 같이 배선을 막 꼬아 놓은 것들을 많이 봅니다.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길이를 맞추기 위해서 배선을 막 늘려놓은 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게 되고 실제로 작업을 하시게 될 텐데요. 가끔씩 이렇게 보면 좌측 상단과 같이 버스를 쭉 뭐 네 가닥이면 네 가닥을 같이 움직이면서 배선을 꼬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길이를 늘려서 배선의 skew를 맞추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하나하나 이거 우측 하단과 같이 배선 하나하나를 각자 꼬우면서 이렇게 처리했을 때에 비해서 원하지 않는 노이즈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배선과 배선 간의 crosstalk가 발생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뜻하지 않는 또 다른 어떤 부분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거는 그 부분 플러스로 공간 활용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현재 그림과 같이 이런 식으로 길이를 늘려다 보면 아래 같은 경우에는 언뜻 보셔도 길이를 아주 많이 늘렸음에도 불구하고 좌측 상단의 공간과 비슷한 공간을 사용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배선의 길이를 늘려서 skew를 맞추게 되면 보드가 아무래도 제약이 많은데 그 제약되어 있는 공간 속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길이를 늘려서 해결을 하려면 좌측 상단의 배선 길이를 늘리는 모양보다는 우측 하단에 있는 그림과 같이 배선 하나하나에 자기 배선에서 신호가 꼬여지는 부분으로 배선을 늘려서 처리될 수 있는 게 가장 공간 활용도도 좋고 원하지 않는 어떤 노이즈, crosstalk나 이런 부분에 발생될 수 있는 여지를 좀 줄일 수 있겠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아시고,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되면 우측 하단과 같이 배선 길이를 좀 늘려서 처리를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좋을 것 같습니다.